따라 입고 싶은.
응, 잘 안 하는 조합이잖아. 근데 되게 이쁘다. 생각지도 못한 느낌인데.
네. 그 다음 이제 자라로 한번 봐볼게요.
제 영상 찍으려고 이제 잠깐 훑어봤었는데 호호시 극혐 스타일 되게 많이 나왔어.
네. 왜 이렇게 이미지를 잡으세요?
<laughs> 한번 보자!
<laughs> 저 다 좋아해요. 저 다 존중해요.
보자고요. 아, 그럼 뭐죠.
네.
모든 패션 다 존중하는데 기본적으로 그 브랜드 자체가 주는 느낌이 코스는 그래도 이제 나는 코스다 하는 그 느낌을 되게 가져가려고 하는 뭔가 많이 벗어나지 않으려는 느낌이 있고, 자라는 그 해 유행이다 하는 거를 되게 발빠르게 막 출시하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래서 자라는 막 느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좀 브랜드인 것 같은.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자라는 코스랑 비교를 하자면은, 물론 무드는 누나가 말한 것처럼 다른데, 자라가 코스보다는 실루엣이 좀 입기가 편해요.
음. 음. 오.
연출하기가 더 쉬운 것 같아요.
구나.
코스는 기장도 길고 라인도 잘 안 잡히고 이런 옷들이 많은데, 자라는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입기에 좋은 핏을 많이 가져가는 모습이 보인다고 생각돼서.
음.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 뭐 와이투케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나오잖아.
네.
그 트렌드가 발표되자마자 자라는 거의 그런 걸로 많이 깔렸더라고, 신상들이.
음,
뭐 시퀸 소재라든지 그런 것들도 되게 많이 나왔고 신상이. 뭐 요런 친구들은 약간 살짝 코스스럽기도 하고 약간 멀멀한 느낌이 이제 자라에서도.
이런 거. 아, 이거 예쁜데요?
이쁘지?
네, 텍스처에 이렇게 재미를 준 게.
오늘, 오늘 아침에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템입니다.
아, 진짜요?
응.
이미 샀구나, 누나는.
아, 장바구니에만 있는데 호호씨가 예쁘다고 하니까 사야겠네.
네. <laughs> 어? 이런 거 어때요?
어, 이 스타일이 아까 뭐 작년부터 계속 유행하고 있는 그런 뭐 하프집업 스타일인데 스트라이프로 조금 디자인적인 재미를 준? 음, 난 이 스타일 괜찮다.
밑에 묶었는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셋업으로 와이드하게 블랙으로 입고 안에 하프집업 연출하면 약간 mix and match 느낌 날 것 같아요.
응. 응.
초록색 가방도 포인트로 주고.
그리고 이 지금 시퀸 비즈 핸드백 이게 딱 요즘 트렌드에 발맞춰가지고 출시된 아이템인데 되게 오바스럽기는 하잖아.
네.
근데 시퀸 자체가 올해 굉장히 트렌드라고 하거든?
음,
옷에다가 시퀸이 달려있으면 이건 진짜 조금 과한데, 근데 그래도 유행을 조금 따라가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작은 핸드백으로 포인트 주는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네. 어, 디자인이 엄청 위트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게 보면은 크기도 되게 작아. 그러니까 이게 또 크면은 오바스럽잖아. 근데 딱 이렇게 음, 아, 요런 이제 다 갖다 때려 박은 거죠.
맞아, 맞아. 포인트 주기 좋은.
네온에 애니멀 프린트에 나는 그냥 트렌드다 이런 거 이제 온몸으로 뿜뿜하고 싶으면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이제 사서 입으면 되는데,
음, 어, 어, 이게 트렌드다. 이런 거. 이건 좀 힘들죠.
이런 거 이제 호호시 극혐 아니고 내가 그래서
아니, 누나도 입을 거예요?
나는 근데 좀 어려워. 나 이제 나이가 있어서 이제 고상해져야 돼.
<laughs> 극혐 아니고 존중합니다.
아!
네.
존중합니다. 그냥 우리가 못 입을 뿐이지.
네. 네.
근데 이러면 어때? 예를 들면 지금 이 위에서 뭐 이런 친구들은 나 좀 너무 좀 어려운 것 같고, 이 정도의 그냥 니트 스웨터인데 위에다가는 뭐 예를 들면 오버핏 그냥 블랙 자켓 같은 걸로 다 감싸주고 어, 안에만 살짝 보이는, 나 이거 되게 아이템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네. 존 예뻐요. 네.
이 세 개 중에서는 스웨터가 나는 좀 개인적으로 추천? 아이템.
그나마 가장 웨어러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응. 어, 요런 친구들.
네.
내가 입기는 조금 어렵지만 올해 굉장히 유행하는 컬러들.
이거요? 아, 네온.
음. 그래서 그냥 유행을 조금 뭐 알고 싶다, 트렌드를 좀 따라가고 싶다 할 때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내년에도 유행할 것 같은 아이템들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올해 유행템들이. 그러니까 너무 막 팝하고 튀고 이런 것들이다 보니까 올해 유행이 그런 거를 이제 비싼 아이템을 사는 건 사실 좀 돈이 아깝잖아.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자라에서 손쉽게 좀 가볍게 구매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음.
좀 많이 트렌드에 휘둘리는 거는 그나마 합리적인 가격대로 경험만 해보는?
응. 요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베레모 같은 거, 요런 거 쓰는 사람 어때요?
네. 저 베레모 엄청 좋아해요.
아, 본인이 직접 쓰는 거?
아니, 남들이 써서 잘 어울리면 오케이.
아,
왜요? 누나 또 깔려 그랬죠?
아까, 아까 그 니트 베레모.
<laughs>
<laughs> 알았어.
그만하세요. 확실히 근데 약간 좀 빈티지한 핑크톤이 많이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이런 숏컷에 약간 요런 느낌 전체적으로 다 멋있는 것 같아. 이 모델 컷 자체가.
네. 약간 도산 스타일.
근데 이거 지금 켜보면 아닐걸? 카라 부분이 좀 굉장히 girlish한 느낌인데? 아, 턱받이 룩?
아, 잘못 봤구나.
맘마룩?
아, 맘마.
맘마룩? <laughs> 어, 이거는 그게 생각나네요.
음,
슈퍼마리오.
약간, 음,
빠밤빰 빠밤빰. 아, 이게 제가 며칠 전에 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룩인데, 음, 어제요.
어? 봤던 것 같아. 최근 아니에요? 아, 그래서 너무 기억이 생생하구나.
어, 왜냐면은 이 컬러, 딱 이 팝스러운 핑크 컬러 이걸 딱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룩은 나는 개인적으로 좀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야.
네.
그러니까 이런 핏의 코트?
음, 연출 때문에 올드하다는 게 느껴졌을 수도 있고, 그냥 이런 peaked lapel의 더블 코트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디자인이긴 한데 연출을 조금 더 세련되게 하면은 멋스럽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왼쪽 사진처럼 툭?
아, 그러네요.
약간 툭? 이런 무드?
어, 맘마룩?
맞나요?
아, 맘마룩이 대세인가?
네, 네, 네. 누나가 오늘 약간 미음자 돌림을 많이 하네.
아, 여기 호호시 채널 나오면 다 몽몽, 멀멀, 맘마.
네, 네. 음, 멀멀 맘마.
아, 요런 룩 있죠? 이런 게 딱 올해 전형적으로 스커트부터.
이거요? 약간 습.
근데 웨어러블하게 시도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아, 맞아. 약간 이런 튀고 화려하고 사이키델릭한 이런 게 남성복에서도 트렌드거든요.
올해 전체적으로 그런 게 트렌드인가 보다.
네, 이제 남성복 봐볼까요?
음. 첫 줄은 좀 약간 아동복스러운 느낌이 있네요.
맞아요. 영하다 엄청.
아, 정말 호호씨가 이런 거 입는 거 한번 보고 싶다.
콜 이런 바이브로.
어, 이런 바이브로.
네, 또 올해 데님이 트렌드거든요.
오, 데님은 항상 입었던 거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 트렌드가 있는 거지?
그렇죠. 데님은 사실 클래식하다고 말하는 게 맞죠.
음.
트렌드에 휘둘리지 않는 소재긴 한데 올해 조금 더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좀 데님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다양한 시도를 더 많이 했다.
음. 음. 음.
작년보다 상대적으로 더 많이 했다.
할 것이다. 우리 아직 일월밖에 안 되는데.
이미 컬렉션은 나왔으니까.
아!
예, 예.
아이, 자꾸 놀리고 싶은데 잘 안 되네.
<laughs> 그만 까세요.
<laughs>
<laughs> 와, 이거 이쁘다.
이 컬러 되게 이쁘다.
예, 저는 블루, 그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린 아까 계속 나 놀리더니 그린 좋아해요?
저 컬러 코트도 그린 섞여 있었잖아요.
아, 맞아. 음.
그린 좋아해요. 이 코디가 지금까지 본 거 중에는 가장 좋은 연출 같아요.
음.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나도 그래.
너무 밸런스가 좋아요.
음. 이런 거는 입을 수 있어요?
이거요? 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막 다음에 이제 갑자기 택배 오면은 선물 세트 하나 올 거야.
<laughs> 네. 네.
이거랑 아까 그 베스트랑.
곧 이사 갈 거라서.
<laughs>
<laughs> 오히려 이런 거는 그나마 입을만 하겠다. 네, 포인트 주는 느낌.
어. 맞아. 다른 데에서 좀 눌러주면 괜찮을 것 같아.
화려하거나 그런 textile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두 번째랑 네 번째 착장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어떤 룩 자체를.
네.
음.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입을 때는 이 착장의 레퍼런스를 받으면은 좀 쉽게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좋은 밸런스로.
안경은 빼도 되나요?
안경은 뭐 빼도 되죠. 안경 제외.
안경 제외.
네, 제외하고.
신발은?
신발도 제외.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아, 잘못 말했어요.
어, 그러니까 잘못 말한 것 같아서.
<laughs> 네, 네 번째 착장으로 정정할게요. 두 번째 말고 네 번째.
오케이, 오케이. 어. 하프 집업이 남성 쪽에서도 많이 보이고 있네.
음, 저도 좋아해요, 하프집업.
음, 저 팬츠도 되게 약간 워크웨어스럽기도 하고 괜찮다.
데님 자체가 workwear 무드가 많이 풍기죠.
음.
이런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저는. 삼, 사 번.
이것도 나 어렸을 때부터 많이 보는 룩 같아. 약간 클래식한 느낌도 있어.
어? 저는 지금 이거 연출을 보면은 근데 이너 그레이를 입었는데 저라면은 화이트 같은 거 입을 것 같은데 이 화이트에 하프 집업에 폴로 셔츠, 약간 럭비 셔츠 같은 이런 것들을 레이어드 한 게 저는 이거는 굉장히 좋은 레퍼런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오. 트.
따라 입고 싶은.
잘, 응, 잘 안 하는 조합이잖아. 근데 되게 이쁘다. 생각지도 못한 느낌인데.
네. 근데 이런 거는 사이즈를 진짜 잘 선택해야 될걸요?
아, 그러네.
하프집업 자체가 두터운 게 좀 많이 나오니까 그거보다 이제 폴로 셔츠는 더 여유로워야 되고.
음. 이거는 온라인 쇼핑으로는 조금 어렵겠다.
맞아. 올 봄에 이렇게 입고 싶어요.
얘네 지금 컬러감 자체도 예쁘고 이 textile도 되게 뭔가 약간 근데 그 되게 짧은 부클 느낌 나기도 해.
네. 살짝.
어.
이런 것도 예쁜 것 같아.
어, 이런 거 되게 그냥 깔끔하다. 이 세 개가 다 같은 것 같아 지금, 그지?
그냥 other 컬러만 이렇게 있는.
음. 그냥 옷 입는 게 어려우면은 저런 기본템들 그냥 컬러별로 가지고 있는 것도 음, 좋은 것 같아.
좋죠. 이번에는 그러면 누나부터 골라보세요.
음. 딱 하나만 산다면 아니 근데 나 진짜 이것도 너무 좋았거든.
네. 아, 이 스웨터요?
아니 그냥 이 룩 다. 나는 이거 할래. 이 팬츠도 되게 내가 좋아하는 아까 그 오버핏 팬츠 같고, 그리고 그 스웨터 안에다가 이 목폴라 이거 같이 받쳐 입은 것도 예쁘고.
음, 네. 저는 근데 이런 연출 정말 좋아하거든요. 누나 이게 one pick이요?
어, 나는 이거 one pick. 어, 안 봐도 뻔하지. 럭비 가실 거 아닌가요? 이거 이거?
고민인데 얘 아니면은 얘인데
아, 두 개 중에 딱 하나만 선택한다면 무슨 컬러 살 거야?
저는 얘예요.
예.
왜냐면은 저는 아이보리도 좋아하고 그린도 좋아하고 네이비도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아까 누나랑 밥 먹을 때도 입었던 컬러 코트 있잖아요.
음. 음.
그게 다 네이비랑 그린 다 들어가거든요.
맞네.
그래서 저는 이게 one pick. 그럼 여성복으로 한번 봐볼까요?
나는 아까 그거. 이 스트라이프 하프집업? 이 룩인데 아까 말한 대로 링클 부분에 이런 스트라이프 묶지 않은?
네. 음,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 백까지. 어, 올해 그냥 이런 룩으로 도전해보면은 뭔가 트렌드 너무 따라가는 것 같지는 않으면서 놓치지도 않는.
음, 네. 세련됐어.
응, 이 룩이 나는 개인적으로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
음, 음, 전 얘예요.
아, 내가 산 거?
이 모델분은 치마를 입으셨잖아요.
응.
아니면 여기 브라운 와이드 팬츠를 입던가.
음.
그럼 너무 예쁠 것 같아. 좀 추우면은 안에 그냥 블랙 터틀넥 입고 스웨터 입고 브라운 와이드 팬츠 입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
내가 산 룩이니까 또 인정하지.
네, 이거 산 거 어차피 하울 하지 않아요?
어, 그치?
그때 많이 봐주세요.
<laughs>
조회수 일이라도 더 높이면 좋으니까.
일밖에 안 오실 거예요? <laughs> 그래도 열 분은 오시겠지.
맞아, 맞아. 그러면 이렇게 코스랑 자라에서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들을 추천을 해봤는데 누나 오늘 어땠어요?
일단 남자 거를 많이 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같이 보다 보니까 아, 선물하고 싶다 이런 것도 많이 발견할 수 있어서 좋았고, 아, 그리고 남자 것도 사이즈 제일 작은 거 하면은 뭐 나 같은 여자한테도 오버핏으로 맞을 수도 있으니까 여자 룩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아까 그런 럭비 티셔츠도 그렇고 되게 마음에 드는 것들이 있어서 앞으로 쇼핑할 게 더 많아졌다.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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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을 더 많이 쓰겠다. 너 때문에. <laughs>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추천해준 제품들 남성복, 여성복 이렇게 골고루 추천해줬으니까 오프라인 가셔서 직접 입어보시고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뭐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누나랑 컨텐츠를 할 기회가 있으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훨씬 원래 재밌는 사람인데 오늘 너무 조용하고 얌전한 게 아니었나 좀 아쉽기는 하면서 헤어질 때는 내 채널 방식으로 해줘도 되나요?
그러니까 어떤 건데요?
쉬워 그냥.
<laughs> 아니, 어려워가지고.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